근데 뭐 저기 러시아에서 오신 어떤 복장으로 <laughs> 지금 산에서 달리다.
아, 여기 춥다 그래가지고 한번 와서 한번 매버릭하고 한번 올라가는 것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아, 진짜로?
예.
아직까지는 이런 네.
플로어 타일을 꼈기 때문에 그 사륜이고 이건 예, 충분하다.
충분히 가능하다.
한번 해볼만 하다.
기대되는데 이 1억짜리 차량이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껌입니다 이거.
아, 진짜요?
껌입니다 이거. 껌. 예.
올라가서 저기 차 견인 차 좀 몰아줘 막 이러는 거 아니죠?
아이, 충분합니다.
모르겠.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차량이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자,
5, 4, 3, 2, 1.
Round one, fight!
껌입니다 이거. 껌입니다 이거. 껌입니다 이거.
아니 야, 근데 재현아, 근데 그냥 스피드가 상당히 빠른데 어제 좀 달려봤나 본데?
네, 네. 아니, 그러면 남자 아닙니까?
아, 그래? 아, 그렇지. 근데 오늘 bike 저거 형님 거 아니에요?
아, 내 거야.
아, 저거 근데 오늘 처음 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오늘 처음 타는데 뭘, 스피드 뭐, 스피드 이러면서 무슨, 뭔.
난 진짜 질 자신 없어. 나 누구한테도.
아, 그래요? 옛날에 자전거 탈 때 몇 킬로?
아, 나 무조건 1등, 난.
아, 그래? 근데 오늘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형님은 요거, can-am, 저거, X3, 우리나라에 지금 한 대밖에 지금 나온 차인데, 오늘 처음 타신 분. <laughs> 이분.
1번, 1번, 1번.
아니, 근데 무슨 갑자기 스피드를 즐기신다고.
아니, 다 덤벼, 나 자신 있어, 진짜로.
아, 진짜로? 아, 그러면, 이 사람들하고 누가 더 빨리 해서 내려오나. 내기를 해서 차 따먹기 어때요? 차 따먹기 어때요?
아우, 콜. 좋습니다.
아니, 지금 오늘 샀는데, 지금. 오늘 사갖고 오늘 지금 갖고 왔는데, 지금 갑자기.
그 남자 아닙니까, 남자? 그 남자 아닙니까?
오늘 사, 콜, 콜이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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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차 따먹기 스피드 한번 내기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하이라이트, 마지막 승부를 하이라이트죠. 저희가 여기서 에덴밸리 리조트의 최상위 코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 끝까지 위에서 우리가 제일 빠른 속도로 내려가서 저 밑에까지 내려가는 거를 누가 더 빨리 내려가나, 그래서 자기의 차량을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차량값은 4천만 원 정도, 한 판에 4천만 원.
오케이! 헐! 아! 오케이, 자, 준비! 자, 간다. 자, 이거 반칙하기 없게요, 반칙. 반칙하기 없어.
Round one, fight!
오케이. 야, 이.
누가 꼴찌예요?
어? 아니지.
아, 여기.
형님.
형 오늘 진짜.
저거 차 확대해서 저거.
네,
나도 처음 탔어.
형님, 그 형수님한테 미운 소리 없어서 좀 받아보시고 제가 처분하는 걸로.
한번 봐줘.
뭘 봐줘요. 오늘 한번 탔으면 됐죠.
형이 남자 아닙니까?
야, 저 중고로 팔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봐줘.
뭘 봐줘요.
한번 할부 한 번도 안 냈어 아직.
아, 그래요? 아니, 뭐. 아, 그러면, 지금 좀 있으면 울 것 같은데?
그러면 한 대만 타고 반납해요.
뺏긴 심정 어때요? 네?
아, 이제 집에 못 들어가.
형, 그거 뭐예요?
자, 형님마 이거 자주 먹는 만수르 세트, 어?
도깨비 방망이 같은.
한정판. 오늘 한 잔 먹으려고 갖고 왔지.
네.
야생이니까 뭐 딱히 필요 없어. 얼음도 그냥 여기 있는 거 갖다가
3인데. 멋있다. 와, 멋있다.
형님들하고 동생들하고 같이 한 잔 먹으려고 내가 이거 만수르 세트에 나오는 한정판 그냥 내가 샴페인을 갖고 왔습니다. 야, 만세!
형, 어디 가세요? 형.
아이씨, 이거 번지가 계속.
이거 뭐예요, 이거? 아까 껍데기만 바꾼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비싼 거니까.
이거 뭐야?
이거 매겨서 진짜 한정판인데 저거 어떻게 먹어? 그쵸? 조심해.
형, 10,000원짜리 아니에요?
조용히 해. 이게 저 공구가 있어야 되는데.
네, 형님도.
소리 들리지?
네.
오, 뭐야 이거?
소리부터.
오, 샴페인 때깔 봐.
야, 소리 들리냐?
네.
소리 들리냐? 어.
이런 거 언제 여기서 먹어?
와, 색깔 틀리네.
아, 형님, 아, 소리 와.
색깔 봐, 색깔 진짜로.
야, 소리 죽는다, 진짜.
아우, 이 뚜껑을 따니까 이 병색이 좀
역시.
그렇지.
이게
다르네요.
아, 좀, 아, 다르죠.
색깔부터 다르네.
이게 지금 나 조심스럽게 지금 따는 거야. 나 지금 아껴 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형님.
뭐야?
아, 향들을 한번 맡아보시고. 고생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게 색깔 봐, 이거 왜 이렇게 좋아.
고생했습니다.
아, 샴페인이 탄산이 하나도 없어,
아, 예.
이거 원래 비싼 건 이런 맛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이런 맛이에요.
아,
왜 원래 이런 맛이에요? 형 안 먹어봤어요?
차 빼달라고요? 아, 차요? 아, 잠깐만요.
맛이 좋은데?
잠깐만요.
아, 저 새끼 저거 또.
어쩐지 맛이 뭐? 백화수 뭐?
어쩐지 맛이 틀리다며.
야, 와, 어쩐지 맛이 좀 그시하다.
아,
아, 야, 가자, 가자.
아이, 안 먹어. 가자, 가자.
자, 지금까지 양산 에덴밸리 리조트에서 저희가 남자들의 버킷리스트, 남자들의 장난감 가지고 지금까지 재밌게 놀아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남자는 죽을 때까지 철들지 말자라는 생각을 편하게 깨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조트에서 스키장에서 난장판을 한번 이제 재밌게 놀았으니까 여기서 마무리도록 하겠습니다.